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평창 대화면에 작은 토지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은 이렇게 옥수수가 심겨져 있는 옥수수 밭인데요. 평수는 180평 되겠습니다. 전이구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농막이나 집 한 채 짓기 딱 맞는 그런 토지인데요. 저 멀리 앞에 보이는 높은 산이 평창의 가리왕산입니다. 가리왕산이 해발 한 1500고지 정도 되는 높은 산인데요. 이렇게 멀리 가리왕산을 보고 있는 작은 토지 하나 되겠습니다. 네, 옥수수가 심겨 있는 평수가 그렇게 크지 않은 자투리 땅입니다. 요즘에 자투리 땅 이렇게 작은 평수 찾기가 쉽지 않은데요. 그리고 앞쪽에 도로가 있습니다. 도로까지 이렇게 토지는 연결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으로 작은 개울물도 흐릅니다. 네, 지금 너무 가물었을 때라서 물이 이렇게 많아 보이진 않는데 옆쪽에 이렇게 평소에 물소리도 좀 들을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농막 하나 놓거나 아니면 나중에 집 지을 목적으로 이렇게 사 놓아도 괜찮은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토지 앞으로 2차선 마을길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쪽에 상수도가 지나가기 때문에 물은 여기서 연결해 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토지 옆으로 저기 개울물이 흐르고 있고요. 네, 그래서 여기 다리도 하나 놓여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산은 가리왕산 되겠습니다. 네, 평창은 이제 전체적으로 지대가 좀 높다 보니까 하늘도 아주 푸르고 높게 이렇게 보입니다. 토지 옆에 개울물 흐르는 영상입니다. 올 4월 달에 제가 찍었던 이른 봄에 찍었던 영상인데요. 이때만 해도 물 수량이 제법 있는데 지금 6월 달인데도 물이 많이 없더라고요. 예전에는 여기 밭에 하우스도 있었습니다. 지금은 하우스 없고 이렇게 옥수수만 심어 놓은 밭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평창 대화면에 위치한 작은 토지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토지에서 멀리 가리왕산이 이렇게 보이는 뭐 위치적으로는 농막 놓아도 좋을 것 같고요. 또 집 하나 나중에 지을 계획으로 이렇게 사 놓으셔도 괜찮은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영상 보시고 보러 오시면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창 대화면에 오시면은요, 여기 맛있는 식사하고 가시라고 맛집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대화면 안에 위치한 토담 막국수집인데요. 여기 맛있는 맛집입니다. 제가 가끔 가는 곳인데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옛날 집을 이제 개조해서 만든 그런 식당 같은 분위기가 나고요. 네, 여기 내부 안에도 이렇게 앉을 수 있는 공간들, 네, 테이블들이 놓여 있고요. 그리고 제 시원한 외부도 있습니다. 외부에도 앉아서 이렇게 식사할 수 있게끔 야외에도 테이블이 놓여 있고요. 이렇게 옛날 집처럼 보이죠. 네, 메뉴는 막국수, 메밀부침, 수육도 있습니다. 네, 동동주에 막국수나 수육 이렇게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희는 오늘 비빔 막국수 하고요, 메밀 부침을 시켜 보았습니다. 네, 메밀 부침 정말 맛있게 보이죠. 그리고 동동주도 하나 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 네, 평창을 대표하는 오대산 동동주입니다. 그리고 막국수, 정말 부침개하고 막국수 또 동동주까지 아주 맛있습니다. 네, 들리셔가지고 꼭 맛있는 식사하고 가세요. 고맙습니다.